자, 우리는 지금부터 중3의 1 수학 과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 첫 번째 대단원이 수와 연산이란 단원이야. 자, 어떤 내용이 나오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는 제곱근이란 내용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시간이야. 일단은 첫 번째 시간. 제곱근이 뜻이 뭔가 하고 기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 자, A가 0 이상일 때 어떤 x를 제곱해서 a가 나왔단 말이야. 이때 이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해. 즉, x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나타내는데, 자, 루트 a를 제곱하면 a가 된다는 그런 개념이야. 마찬가지 마이너스 루트 a도 제곱하면 a가 된다 이거야. 해서 a의 제곱근이 어떤 x를 제곱해서 a가 되는 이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해. 그 x는 플러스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 두 개가 있을 수 있어. 자, 플러스는 생략한다고 알고 있지. 자, 해서 이거 두 개를 합쳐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표현해. 자, a가 양수일 때 a의 양의 제곱근은 플러스 루트 a고 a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가 되는 거야. 이걸 한꺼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나타낸다고. 자, 이 이상한 표시 있지? 이걸 근호라고 하는데, 근호 읽기는 제곱근 a 또는 루트 a라고 읽어. 제곱근 a 또는 루트 a라고 읽으면 돼. 자, 그 다음 내용은 이 제곱근의 성질인데, 자, 제곱근의 성질인데 자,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어. 예로 들어서 x의 제곱은 5라고 해봐. 자, 5라고 하면은 이때 x는 플러스 루트 5하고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두 개를 쓸 수가 있거든. 즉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야. 아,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두 개잖아. 제곱해서 양수가 되는 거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두 개가 되는 거야. 두 개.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해서 0이 되는 수는 뭐냐? x가 뭐냐? 0뿐이지. 0의 제곱근은 0 한 개야, 한 개. 자, 그 다음 어떤 수를 제곱하니까 음수가 되더라 이거야. 음수의 제곱근. 어떤 수 제곱해서 음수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지. 자, 이거 없다. 0개야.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물론 이 고등학교에 가면은 i라는 개념이 있어. I라는 거는 루트 마이너스 1인데 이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자, 이런 개념은 중3 때는 안 배우니까 아직까지는 음수의 제곱근은 0개 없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얘기했지. 근데 자, 요거는 좀 앞에 제곱근이 왔어. 제곱근 a는 이 제곱근이라는 게 루트라 했잖아. 루트 a라는 개념이야. 앞에 제곱근을 먼저 쓰면 루트 a야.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제곱근 a는 루트 a. 자, 제곱근이 뒤에 갔냐 앞에 갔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아주 중요해요. 이거 헷갈려 하니까 고등학교에서도 시험을 잘 내더라고. 요 구분 잘 해두세요. 자, 그러면 이 개념을 통해서 문제를 몇 개 다뤄보도록 할게. 자, 1번은 나머지 번호는 너희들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 자, 4번 한번 볼까? 자, 4번은 어떤 수를 제곱했는가 했잖아. 144 분모는 12의 제곱이고 분자 121은 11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어떤 수를 제곱했다? 12분의 11인데 여기 플러스도 되고 마이너스도 돼. 플러스 12분의 1이나 11이나 마이너스 12분의 11, 이 두 개가 답이 되겠어요. 이 두 개를 제곱하면 144분의 121이 된다고. 그 다음 2번은 자, 제곱근을 구하라 했는데, 자, 36, 4번만 한번 해볼까. 자, 제곱근은 6을 제곱한 거지. 그래서 두 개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6, 이 두 개가 답이 돼요.
자, 낙서가 되어 있네. 이거 좀 지우고 갈게요. 자, 다음 수의 수를 근호를 써서 나타내면 했는데, 4번만 해보도록 할까? 3의 음의 제곱근 했는데, 자, 3의 제곱근은 뭐냐? 루트 3이야. 근데 음의 제곱근이니까 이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돼. 마이너스 루트 3이 답이 되는 거예요. 자, 4번 한번 볼게요. 다음 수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어라 했는데, 자, 이 5번을 한번 볼까? 5번은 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일단 마이너스 루트, 요 근호 안에는 7, 7이 49, 6, 6이 36, 7분의 6의 제곱이지? 그럼 제곱은 이 루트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7분의 6이 답이 되는 거야. 앞에 음수니까 무조건 음수가 돼야 돼. 자, 그 아래 한번 보면은, 자, 5번 한번 보자. 자, 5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 했는데, 이 4번만 한번 볼까? 자, 제곱이 되어 있어. 제곱이 되어 있으면 이 수는 25분의 9잖아. 즉 25분의 9의 제곱근을 구하는 문제거든. 그러면 25분의 9의 제곱근은 뭘 제곱하면 25분의 9가 돼? 자, 5분의 3도 있고 플러스 5분의 3도 제곱하면 25분의 9고 마이너스 5분의 3도 제곱하면 25분의 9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3이 답이 되는 거지. 자, 7, 6, 7, 8번, 9번은 너희들이 한번 해보도록 해. 9번 같은 경우에는 많이 헷갈리는데 일단 풀어보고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 10번 가서 10번에 2번을 한번 볼까? 자, 10번에 2번을 한번 보면은, 자, 루트 마이너스 12의 제곱이야. 이거는 루트 12제곱이 144거든. 자, 이거는 이 루트는 무조건 양수라고 생각하면 돼. 루트는 뭐다? 양수다. 양수. 무조건 양수야. 물론 0이면 0이 되겠지만 루트 안에 수가 있으면 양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루트 144는 이 12제곱이니까 양수라고 했지. 양수, 루트 양수니까 12로 답을 해야 돼. 마이너스 12 하면 안 돼요. 마이너스 12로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자, 11번은 잘 틀리는 문제야. 루트 81이 보이면 안 돼. 이게 루트 81이 얼마야? 9의 제곱이니까 9야, 9. 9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니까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9니까 마이너스 루트 9니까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A는 마이너스 3. 그 다음.